안녕하십니까. 정부의 그 이재명 정권의 언론 탄압이 도를 넘고 있는 게 아닌가. 뭔가 이게 그 정부의 비판적인 기사가 있으면요, 바로 이제 그 압력을 여가지고 삭제를 돼버리는 심각한 게 이게 우리 자유민주국가 맞나, 이런 데 그 의심이 듭니다. 제가요, 오늘 이제 그 방송을 녹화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재명의 뭐 유엔 총회 연설이 참사였다. 그 다음에 그 김혜경이 뭐 또 이게 어떤 문제가 있다. 여기 기사를 미리 제가 다 검색하고 기사를 이렇게 그 복사를 해놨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순서대로 이제 그 녹화를 하는데, 제가 오늘 그 이재명 유엔 총회 그 썰렁한 참사 하고 이제 그 김혜경 걸 하려고요. 메인 기사로 이제 그 중앙일보 기사인데요. 메인 기사로 중앙일보에 이런 데 그 제목만 남아있는데 이런 기사입니다. 멜라니아 옆 텅 빈 한국 영부인 자리, 여사 외교 기회 놓쳤다. 이런 데 그 기사를, 중앙일보 기사를 제가 유알엘 복사를 해가지고 카톡에 복사를 해놓고요. 이제 그 보고 방송하려고 했더니 딱 이렇게 누르는데요. 이래 놓으면 언론사 요청에 의해서 삭제된 기사입니다. 야, 참 이게, 이게 뭡니까? 언론사 요청에 의해서 삭제된 기사입니다. 안 뜨는 거예요. 저 기사는 이미 그 읽어봤기 때문에 기억은 납니다. 읽어, 이미 그 아침에 다 새벽에 일어나서 기사를 다 보기 때문에, 그러게 모든 유튜브나 방송에서 제가 아침에 그 이동재 기자 매일 신문 하는 그 유튜브에서도 제가 이걸 다루는 걸 봤는데, 그 기사의 핵심은 뭐냐? 기사의 핵심은요, 유엔 총회장에 이제 그 정상들만 오는 게 아니고 이제 뭐 배우자들도 오고, 그리고 이제 그 각국의 뭐 장관이나 외교관들도 총회장에 쫙 오잖아요. 근데 멜라니아 여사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 연설하니까 보고, 멜라니아 여사 유엔 총회장에서 옆자리에 우리 대한민국의 김혜경 자리가 있었다. Republic of Korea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다 팻말이 붙어 있거든, 의자에. 그런데 그 왼, 다른 쪽에는 슬로베니아, 슬로베니아, 슬로바키아가 아닙니다. 체코슬로바키아가 아니고 유고의 옛날에 슬로베니아, 멜라니아 여사의 그 조국이죠.
그런데 그 어떤 이유인지 김혜경이가 거기에 안 왔다는 거죠. 본인에게 그 멜라니아 여사 리셉션은요, 오후거든요. 리셉션에게 오후에 한 시 반 현지 시간으로 오후다 말이야. 그러면 이게 이재명의 연설 듣고 충분히 그 오전에 듣고 오후에 가도 되거든요. 뭐 코리아타운과 김밥이 어쩌고 저쩌고 뭐 서점에 책이 어쩌고 난리친데 그, 그거는 별로 중요한 행사도 아닌데 그것도 이게 오후란 말이에요. 오후. 그럼 오전에 뭐 자고 있었나? 더군다나 이게 오전에 거기에 김혜경이가 왔으면 그것도 멜라니아하고 뭐 와봤자 뭐 김혜경이도 이게 뭐 hello 한마디도 이게 못하니까 그래서 통역 붙일 수는 없잖아. 그냥 뻘쭘하게 앉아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 저는 고의로 영어를 못하니까 고의로 안 왔다고 보는데 부끄럽잖아. 한마디도 못하는 게. 뭐 숙명여대 피아노학과 나왔다는데 뭐 영어 하겠어요? 보통 이게 외국 정상들 보면 영어 좀 하거든요. 이재명이도 못하 부창부수 아니겠습니까? 저는 이게 일정을 몰랐을 리가 없어. 좌석 배치를 모를 리가 있나? 다 유엔 총회에서 알려주지. 그 다 뭐 하기야 뭐 차지훈이라고 뭐 왜 유엔 대사도 무식한 놈 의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재명이 그 변호했던 변호사거든요. 외교의 외자도 모르는 놈이 유엔 대사 하니까 뭐 진짜 무능하게 몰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유엔 대사관이 한두 명 있냐고. 차석 대사부터. 그러면 이게 그 멜라니아가 옆에 앉습니다. 뭐 대충 멜라니아는 이런 이런 사람이니까 이런 식으로 화제를 한번 풀어나가 보십시오. 아, 영어를 할 줄 알아야 화제를 풀어나가지. 그러니까 이제 그 저는 알면서 이게 고의로 안 앉았다고. 오전에 그냥 방에서 뭐 방콕했겠지. 방에 콕 처박혀가지고 그냥 부끄러우니까 방콕했지 않냐. 오전에 일정이 없으니까. 이렇게, 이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중앙일보 기사도요. 기사도 이게 제목은 아직 남아있잖아. 제목은 멜라니아 옆에 텅 빈 한국의 영부인 자리, 여사 외교 기회 놓쳤다. 옛날에 김정숙이는 그래도 이게 총회장이 막 들어가 남편이 막 하니까 막 대멜다 있잖아요. 그냥 박수 막 치고 설치는 거 있잖아. 김정숙이는. 그 김건희도 이게 총회장이 들어왔을 겁니다. 그때 윤, 윤 대통령이 연설할 때 이천이십이 년인가요? 근데 김정숙이는 안 보여. 그죠? 그렇잖아요. 이번에 네 개가 없었다. 이재명이 유엔 총회 연설에 네 개가 없더라. 첫째, 각국 정상들이 다 빠져나오고 없더라. 북한도 있다는 놈이 있는데 사진을 봐야 없어요. 북한도 이게 거의 없었습니다. 북한 관계자가. 그 다음에 김혜경이 없더라. 그 다음에 박수가 없더라. 제가 이게 없다고 다 이야기했잖아요. 대참사인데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방송하려고 딱 준비하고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이 기사가 팩트잖아요. 자리 비어있는 거 맞잖아요. 거기에 제가 방송에 다 봤는데. 근데 이게 삭제가 됐다. 누가 삭제를 압력을 냈을까? 김혜경이를 비판하니까 난리 났겠지. 김혜경이 비판하니까 또 뭐 방송국에 막 난리 났겠지, 청와대에서. 야, 국익 있는데, 외교는 국익인데, 야, 이걸 자꾸 이런 식으로 이게 부정적으로 방송하면 너, 진짜 이게 너 우리 과방이나 우리 문체위 있잖아요. 언론 담당하는 방송은 이게 과, 과방위 있잖아. 최민희 과방위. 그 다음에 그 또 문체 언론 담당하는 우리 국회 맛 좀 볼래? 너 거기에 어떻게 할래? 압력을 였겠지. 너 거기에 중앙일보 혼날래? 뭐 조선일보 손 한 봐줄까? 안 그래도 이게 지금 뭐 국내에서만 전부 이게 공포정치, 국내에서만 큰소리 치지 외국 나가면 이게 전부 다 전부 이게 뭐 발가락에 뗀, 낀 때만큼도 생각 안 하는데 구, 외국 나가면 이게 뭐 외국 사람들이 뭐 이재명이나 뭐 김민석이나 정청래나 나가지도 못해. 정청래 미국도 못 가는데 김민석이하고는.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만 큰소리 치니까 막 공포 분위기, 너 특검 수사 안 받아볼래? 이럴 수도 있지 뭐. 그러니까 이게 놀래가 언론사가 꼬리 내리고 삭제한 게 아닌가. 이게 제 추측이 안 그러고는 이게 가짜뉴스도 아니고요. 이게 왜 기사가 삭제되느냐고. 언론사 요청에 삭제됐던 내부에. 그럼 이게 중앙일보는 왜 삭제하느냐고. 이제 뭐 대대적으로 숙청하겠지. 누가 썼냐, 누가 데스크는 어쩌고. 아마 중앙일보도 이제 홍석현도 큰일 났네. 이제 뭐 숙청, 대대적인 숙청이 벌어지겠지. 이런 이게 언론이 바짝 엎드려 가지고요. 그냥 명배청가나 불러주니까 이게 언론입니까? 진짜 외국 언론이나 유튜브 없었으면 우리 국민들이 그냥 완전히 다 속을 뻔했지, 옛날처럼. 요즘 이게 그래도 미국 언론이 있고 미국의 유튜브도 있고 우리 유튜브도 있고 이러니까 이게 그 진실을 가릴 수가 없잖아요. 정말 이게 부끄럽다. 일단 횡령군 김씨가 따라간 것부터 가요. 따라간 것부터 이게 뭐 갈 수는 있는데 그럼 가슴하게 가장 중요한 게 총회 연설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총회 연설은 그냥 코리아타운 가가지고 김밥 물어 갔냐고. 자기도 뭐 요리책 썼다더니 뭐 요리 어쩌고 그 물어 갔냐고요. 그리고 웃기는 게 그 오후에 멜라니아 여사가 리셉션 이게 롯데 호텔에 그 했잖아요. 정상들하고. 근데 멜라니아 여사하고 대화를 했다는 말은 없어요. 멜라니아 여사 주최 리셉션에는 김혜경이 갔는데 멜라니아 여사하고 대화를 했다는 말은 없습니다. 대화를 할 수가 있나? 영어가 돼야 대화를 하지. 그것도 이게 일일이 통역 붙일 수는 없잖아. 그렇잖아요. 근데 뭐 참 이게 부끄럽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다자외교에 영어 공포증이 있으니까 부부가 둘 다 이재명이는 트럼프 주최 백사십오 명 만찬에 오는데 거기 안 가고 혼밥 먹고 있고, 강경화. 강경화가 아직 그 신임장도 못 받았거든요. 아그레망만 받고 이게 신임장도 못 받아 정식 대사가 아닙니다. 강경화 대사가 아니에요. 그 강경화하고 이게 그 뭐 몇 놈 모이가 저끼리 혼밥했잖아요. 트럼프 주최 백사십오 명 안 가고. 그 다음에 김혜경이는 뭐 멜라니아 주최 행사는 갔는데 멜라니아 여사하고 대화를 했다는 거는 없습니다. 대화는 못해. 근처도 못 갔을 겁니다. 그리고요, 바로 그게 유엔 총회 옆자리인데 거기에 안 가는, 일단 총회 안 간다는 자체가 총회도 안 가고 이게 미국 왜 가느냐고요. 총회도 안 가면 이게 미국에 김밥 물어 가느냐, 코리아타운에 그 보러 가느냐고요. 아무것도 김혜경이 갈 이유가 없잖아요. 부끄럽잖아요. 근데 이게 그 실수도 아니고 제가 보기에 옆에 뻘쭘한 할 말이 없으니까 아이 나 안 갈란다. 그냥 이런 식으로 이게 고의가 아닌가 싶긴 한데, 근데 더 심한 거는 그 기사를 압력을 넣어가지고 삭제가 된 게 아닌가. 이건 이게 더 중요한 문제다. 이렇게 봅니다. 실제요, 신라호텔 있잖아요. 신라호텔이 그 결혼을 갖다가 몇십 쌍 취소하고 신라호텔에서 이제 그 비용을 다 물어준다. 일억씩 물어준다. 한 쌍에 일억씩 물어준다. 그럼 신라호텔이 몇십억 손해보는데 회사, 정부에서는 아무도 모른대. 야, 거짓말 할 걸 해라. 신라호텔이 바보냐? 자기들이 몇십억 손해보는데 아무런 이게 정부의 압력이 없는데 신라호텔이 몇십억 손해보고 결혼 취소하냐? 정부에서 야, 중국에 시진핑 온다. 시진핑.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비우라. 알아서 해라. 너 거기에 우리 상법, 센 상법 세 번 봤지? 너 신라호텔 문 닫을 거냐? 좋은 말 할 때 비우라. 좋은 말 할 때. 이런 압력을 넣었으니까 신라호텔이 어쩔 수 없이 고객들한테 다 돈을 일억씩 이상 물어주고 결혼 취소한 게 아닌가. 이래놓고도 이게 압력연 놈이 없대. 나중에 언젠가 진실이 드러납니다. 지금은 완전히 뭐 광란의 칼춤에 지금은 모든 진실이 수면 아래 얼어붙어 있지만 언젠가 얼음이 깨지고 해빙이 오잖아요. 그 완전히 뭐 차가운 엄동설한이 얼음이 깨지고 따뜻한 봄이 오면 얼음이 깨지면요, 수면 위로 뭐 드러납니다. 드러나면 모든 진실이 드러납니다. 신라호텔에 누가 압력을 넣어서 결혼을 취소시킨지, 그 다음에 그 언론에 누가 압력을 넣어서 이런 데 기사를 삭제했는지 진실은 드러납니다. 정말 이게 그 부끄럽고도 이게 그 진짜 악랄한 완전히 뭐 나치 독재, 중국의 그 모택동 독재, 소련의 그 레닌 독재, 스탈린 독재보다 더한 이런 이제 독재를 하고 있는 이게 그 이재명 정권이다. 언젠가는 반드시 법의 심판을, 법의 칼날을 피할 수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